채소 친구들아, 안녕? 친구야, 넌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잘 먹니? 마마스 일러스트의 귀여운 채소 친구들을 소개시켜 줄게.
안녕. 나는 곱슬곱슬 파마머리 브로콜리야. 콜록콜록 감기 걸렸을 때 브로콜리를 먹으면 기운이 날 거야. 안녕. 나는 알록달록 파프리카야. 아삭아삭 파프리카는 키가 쑥쑥 몸도 튼튼하게 도와줄 거야. 파프리카와 파인애플을 함께 갈아 만든 건강 주스라면 파프리카와 금방 친해질 거야.
안녕. 나는 길쭉길쭉 당근이야. 눈이 반짝반짝, 피부가 촉촉해지는 마법의 채소야. 오븐에 구운 당근칩으로 맛나는 간식을 만들어 봐. 은은한 당근 향이 참 좋아.
반가워. 나는 동글동글 감자야. 장 운동.